여러분 반갑습니다. 통영시장 강석주입니다. 2020년 지역사회보장협의체 사업성과보고회를 온라인을 통해 갖게 된 것이 아쉽지만 이 어려운 시기를 이겨내고 반갑게 마주하리라 믿습니다. 코로나19 사태 속에서도 복지를 위한 창의적이고 적극적인 노력이 돋보인 한 해였습니다. 소통과 파트너십을 위한 어깨동무 네트워크를 구축하여 읍면동 상황에 맞는 마을복지 계획을 수립하고 주민 참여를 통한 다양한 특화 사업을 추진하여 통영만의 특색이 있는 복지를 구현한 소중하고 값진 시간이었습니다. 많은 어려움 속에서도 애써주신 지역사회보장협의체 지은희 민간위원장님과 대표협의체 위원 여러분, 실무협의체 실무분과 위원 여러분, 그리고 일선에서 최선을 다해주신 읍면동 협의체 위원장님들과 복지 업무 담당자 여러분 모두에게 존경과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신축년 새해에도 변함없이 시민의 기대와 눈높이에 부합하는 적극적인 사업 추진으로 복지의 체감도와 만족도를 높이고 거리마다 골목마다 따뜻한 온기로 넘치는 통영이 되도록 노력해 주실 것을 당부드립니다. 올 한 해 정말 수고하셨습니다. 얼마 남지 않은 한 해 후회와 아쉬움이 없도록 끝까지 소중하게 잘 마무리하시고 항상 건강하십시오. 감사합니다.
정말 반갑습니다. 통영시 지역사회보장협의체 민간공동위원장 지은희입니다. 이번 사업평가 보고회에서는 반가운 얼굴들을 한번 뵐 수 있을까 기대했는데 최근 더욱 심각해진 전국적인 코로나 사태로 아쉽게 이렇게 영상으로나마 인사드리게 되었습니다. 통영복지를 위해서 누구보다 애쓰시고 지사협의 애정을 아끼지 않으시는 우리 강석주 시장님과 대표협의체 위원님들께 먼저 감사의 마음을 전합니다.
평생 처음 겪는 코로나 사태에 계획한 사업은 다 하지 못했으나 열악한 환경 속에서도 지금 상황에 맞춰 사업을 수행하시느라 결과로 다 보이지 않는 많은 숨은 노력을 하신 우리 실무협의체 위원장님과 분과장님, 우리 지사협 위원님들 항상 감사드리며 각자의 자리에서 최선의 결과를 내기 위해서 수고로움을 아끼지 않은 귀한 한 해였던 것 같습니다. 타 분과보다 늦은 시작에도 빠른 걸음을 내딛는 열정의 읍면동 지사협 위원장님들을 위시한 팀장님, 위원님들, 항상 보이지 않는 자리에서 최선을 다하시는 우리 국장님 모두 고맙고 사랑합니다. 새해에는 오래 비축한 열정을 마음껏 펼쳐서 새롭게 도약하는 통영시 지역사회 보장협의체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남은 한 해에도 잘 마무리하시고 코로나가 종식된 건강한 새해에 소망하시는 모든 것이 이루어지는 한 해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읍면동 협의체 분과장 어창호입니다. 저희 분과는 4기 지역사회 보장계획에 의해 올해 신설이 되었습니다. 통영시 15개 읍면동 지역사회보장협의체 민간위원장으로 구성된 읍면동 협의체 분과는 올해 회의를 통하여 각 읍면동에서 진행하고 있는 특화사업 및 자연발굴, 자연연계에 대한 정보를 공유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코로나19로 인하여 대면 활동이 어려워 함께 모일 수 있는 기회가 부족했지만 모두가 각자의 위치에서 더불어 사는 행복한 통영을 만들기 위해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지역의 균형 있는 복지 발전을 위해 내년에도 주민들과 함께하는 읍면동 협의체 분과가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통영시 지역사회보장협의체 아동청소년 분과 분과장을 맡고 있는 문수영입니다. 반갑습니다. 저희 올해 아동청소년 분과에서는 코로나19로 인하여 바깥 활동이 힘든 우리 아이들을 위해서 가뭄에 단비 내리듯 깨와 같이 다양한 사업을 진행했습니다. 첫 번째로 우리 어린이집 유치원에 다니는 우리 아이들 대상으로 깝깝한 실내에서 벗어나 신선하게 숨 쉴 수 있는 미륵산 숲체험 프로그램을 진행하였고, 두 번째로는 저희 지역 아동센터 아이들 대상으로 통영의 대표 화가이신 전형림 화가의 미술관에 방문하여 다양한 작품을 감상하고 이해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는 저희 청소년 대상으로는 한국해양소년단에서 주최하는 야외 행사에 참여해서 키친아트를 이용한 마스크 보관함을 우리 청소년들과 재미나게 만들어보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이렇게 저희 코로나19로 인해서 깝깝한 현실에서 벗어나 잠시나마 우리 아이들에게 숨 쉴 수 있는 세상을 만들어준 것 같아 저희 분과장으로서 올해 매우 뜻깊은 한 해였다고 생각합니다. 다가오는 2021년에는 우리 아이들을 위해서 조금 더 다양한 체험 활동을 제공하기 위해서 저희 분과위원들이 올해처럼 열심히 노력하여 준비할 예정이오니 많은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 화이팅!
반갑습니다. 여성가족분과장 문은자입니다. 저희 분과에서는 올해 세 가지 사업을 준비를 했습니다. 첫 번째로 여성 인권과 성평등한 사회를 만들기 위해서 통영 여성영화제를 준비를 했었고요. 두 번째로는 개인의 삶의 질 향상을 위해서 행복한 삶을 위한 시민특강을 준비를 했었고, 세 번째로는 연중사업으로 양성평등 캠페인을 진행할 계획이었습니다. 통영 여성영화제는 2016년부터 진행을 해서 올해는 5번째로 진행될 예정이었고요. 그런데 다 아시다시피 함께 모일 수 있는 그런 기회가 만들어지지 못해서 올해는 취소를 하게 되었습니다. 더욱 아쉬웠던 것은 세 번의 영화 상영회 중에서 두 번은 감독님을 모시고 함께 얘기를 나누는 시간을 가지려고 했는데 진행하지 못해서 아쉬움이 컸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10월에 멋진 마지막 날을 위해서 저희가 행복한 삶을 위한 시민특강을 준비를 했었습니다. 각 개인의 삶이 행복해야 가족으로 돌아가서도 행복하게 가족들이 조화롭게 살 수 있다고 생각을 해서 아주 중요하게 또 마음을 먹고 준비를 하고 있었는데 그 역시 시민들을 만나기에 어려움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 연중 사업으로 양성평등 캠페인은 원래 저희가 양성평등 주간 7월 첫 주인 양성평등 주간이나 시 큰 행사 때 어린이날 같은 축제에 맞추어서 부스도 하고 체험 행사도 하고 그렇게 했었는데 올해는 함께 모여서 진행하기가 어려워서 여성가족분과 소속 10개 기관에서 각자 개별 캠페인을 진행을 했습니다. 홍보물로 마스크를 만들어서 그 앞에 양성평등과 관련 있는 문구를 부착을 하고 함께 마스크를 배부하면서 시민들의 인식을 바꾸는데 함께 노력을 했었습니다.
올해 코로나 때문에 제일 좀 힘들었던 분과가 저희 분과가 아닐까 싶습니다. 시민들을 함께 만나서 영화제도 하고 특강도 하고 부스에서도 만나고 이렇게 해야 되는데, 체험 행사도 해야 되는데 그렇게 하지 못해서 너무 아쉬움이 크고요. 이 아쉬움 다 담아서 내년에는 2배, 3배로 여성 인권과 가족의 행복한 삶을 위해서 저희가 지원할 수 있는 사업을 꼭 준비하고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장애인 분과의 분과장 통영시 장애인종합복지관 윤우정입니다. 저희 분과는 통영 내 장애인 관련 주요 시설인 장애인복지관, 장애인 시설인 자생원, 통영시 시각장애인 주간보호센터, 발달장애 주간보호센터인 민들레의 집, 미라의 집, 그리고 지원 업무를 하고 있는 수어통역센터, 장애인 편의증진기술센터, 여성장애인 지원센터, 그리고 통영시 보건소와 통영지역자활센터, 국민연금공단 통영지사, 그리고 노인장애인과와 함께 하고 있습니다. 2020년은 코로나19로 인하여 여러모로 힘들고 버거운 한 해였습니다. 몸이 아팠지만 후유증 없이 잘 회복되면 내적으로 면역력도 증가되고 좀 더 건강한 상태가 됩니다. 코로나 이후 우리 사회가 그런 사회가 될 것이라 믿습니다. 이런 상황 속에서 장애인 분과는 다양한 사업을 진행하였는데요. 제일 먼저 장애인 관련 사업 운영 효율화를 위한 민간 간담회를 진행하였습니다. 이번 주제는 통영시 교통약자 특별교통수단에 대한 주제로 이야기를 나누어 보았습니다. 새로 변경된 규정에 대한 우려, 현실적인 어려움에 대한 공유, 그럼에도 변경이 필요한 사항에 대해 이야기를 나누고 공감하였습니다. 각자 이용하는 기관의 이용자들에게 잘 설명하고 변화를 위해 돕기로 했습니다. 두 번째는 장애인 문화체험으로 저희 분과는 질이 높은 문화체험을 지향하고 있습니다. 올해는 산양면에 있는 도자기 공방에 가서 도자기를 만드는 활동을 진행하였고 매년 높은 만족도를 보이고 있습니다. 세 번째, 노인 장애인과 주도로 장애인 학대 예방에 관련 리플렛을 제작하여 지역에 배포하였습니다. 마지막으로 종사자 교육을 진행하였습니다. 교육 주제는 사람 중심 계획의 이해와 사례인데 말은 쉽지만 참 어려운 주제입니다. 사람 중심 생각을 가지고 삶과 관계를 살피고 필요한 자원과 서비스를 고민한다는 것이 쉽지 않습니다. 하지만 우리 장애인 복지 종사자들이 고민하고 같이 가려면 꼭 알아야 할 내용이기에 좋은 교수님을 모시고 교육을 받았습니다. 장애인 분과는 장애인에게 필요하다고 생각하는 여러 사업을 꾸준히 모여 논의하고 고민하며 실행해 왔습니다. 이후 직접 사업은 다른 기관으로 이전하고 장애인 복지 관련한 조사, 모니터링, 제안 등에 초점을 맞춰 진행하고자 합니다.
어려운 시기 모든 분들이 희망을 잃지 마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너무 힘들 때는 손을 내미는 용기를 가지는 그런 통영이 되기를 기원해 봅니다. 감사합니다.
반갑습니다. 통합서비스 분과 분과장을 맡고 있는 이화영입니다. 저희 통합서비스 분과 2020년 사업계획은 찾아가는 방문형 원스톱 서비스, 청소년 나눔교육을 준비 진행하였습니다. 첫 번째 사업입니다. 원스톱 서비스는 도시 외곽 지역의 지역 주민들은 보건, 복지 서비스에 대한 이용에 불편함과 어려움을 호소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저희 통합서비스 분과 위원들과 의논하여 계획된 사업은 원스톱 서비스를 찾아가는 형태로 진행을 해보기로 하였습니다. 원스톱 서비스는 도시 외곽 지역, 읍면 지역의 주민센터를 거점으로 하여 공공의료진료, 중식지원, 그리고 체험부스 운영 등 한자리에서 통합적으로 지역 주민들이 이용할 수 있는 서비스를 계획을 하였습니다. 하지만 코로나 상황으로 인해 대규모 인원이 집합 제한에 대한 부분에 어려움이 발생하여 저희가 사업을 변경하여 진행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변경된 내용은 산양읍 사무소 관계자분들의 도움을 통해 산양읍 관내 32곳 경로당을 방문하여 물품 꾸러미를 전달하는 사업을 진행하게 되었습니다. 지난 7월 통합서비스 분과 위원과 산양읍 사무소 관계자 30여 분과 함께 경로당 어르신들께 물품 꾸러미를 전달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방문하는 경로당마다 어르신들께서는 코로나 상황 때문에 외출과 일상생활에 제약이 많다라는 어려움을 호소도 하시면서 연신 고맙다라는 인사를 전하시는 모습을 보면서 뿌듯함을 느끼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두 번째 사업입니다. 청소년 나눔 교육은 중학교, 고등학교 학생들을 대상으로 저희가 찾아가는 나눔 교육을 진행하였습니다. 하지만 올해는 코로나 상황으로 인해 학사 일정 변경 등으로 인해 저희가 사업 진행이 되지 못하였습니다. 저희 작년까지 진행했던 나눔 교육은 청소년들에게 성숙된 자원봉사 문화 확산이라는 목적을 가지고 사업 진행이 되었습니다. 올해는 코로나 상황 때문에 사업 진행이 어려움이 있었지만 내년도에는 다시 중고등학생 학생들을 대상으로 찾아가는 나눔 교육을 진행할 예정입니다. 2020년은 코로나로 인해 어려움이 많았던 상황들이 많습니다. 하지만 다가오는 2021년은 일상으로의 복귀를 기대하면서 좀 더 해피 스마일한 한 해를 기대합니다. 해피 스마일! 아자! 아자! 아자!
네, 안녕하세요. 통합사례관리분과 분과장 정민규입니다. 저희 통합사례관리분과는 2020년 복지사각지대 대응체계 강화라는 추진 전략을 가지고 5번의 분과회의와 2가지 중점 사업 및 하나의 세부 사업을 실천하였습니다. 네, 우선 중점 사업으로 한산도의 부속섬인 죽도를 방문하여 도서지역 주민들의 복지 서비스에 대한 실태조사를 진행하였습니다. 죽도에는 여객선이 하루 2번만 운행해서 교통편이 불편하고 상대적으로 경로당 프로그램 등 복지 서비스 연계도 어려운 상황이었습니다. 네, 또 다른 중점 사업으로 통영시에서 추진하는 1인 가구 실태조사에 대한 홍보 캠페인을 함께 진행하였습니다. 실태조사를 통해 1인 가구 복지 욕구 파악할 수 있을 것이며 이를 통해 독거노인의 고독사를 예방하는 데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세부 사업으로 통영시 사례관리 담당자들의 역량 강화를 위해 사례관리 케이스 컨퍼런스도 실시하였습니다. 통합사례관리분과는 향후에도 도서지역 복지서비스 실태조사 및 민간 통합사례관리의 협력적 관계를 위한 일들을 계속 추진해 나갈 것입니다. 감사합니다.